안녕하세요. 한국펠트협회 펠트하우스입니다. 오늘은 공그르기 하는 방법을 배워볼 건데요. 이렇게 솜을 가득 채운 얼굴과 몸통을 이렇게 먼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몸통과 얼굴을 서로 공그르기 바느질 방법으로 이렇게 이어줄 건데요. 어, 먼저 기하성펜으로 중심선들을 조금씩 표시를 해주면 얼굴이 갸우뚱하거나 그 하는 것들을 방지할 수 있고 똑바로 예쁘게 얼굴과 몸통을 연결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기하성펜으로 중심선들을 잘 맞춰서 한번 라인을 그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에도 중심선을 표시를 해주시고요. 자, 이때 바느질을 할 때는 먼저 몸통과 얼굴을 이렇게 이으시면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귀와 몸통의 색깔이 반대가 되도록 이렇게 몸통을 같이 배치를 해주시고요. 자, 이제 바느질을 시작을 할 건데요. 먼저 매듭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바늘을 이렇게 먼저 통과시켜 주세요. 공그르기 바느질을 할 때는 거의 실 모양이 이렇게 디귿자 모양 형태로 계속해서 이렇게 나아갈 건데요. 지금 나온 실의 위치에서 수직이 되는 몸통에 바늘을 찔러서 옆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나온 실에 일직선이 되는 이 방향에 바늘을 넣고 또 옆으로 한 칸 이동을 해주세요. 몸통과 얼굴의 위치가 삐뚤어지지 않도록 잘 잡아주시고요. 다시 실의 맞은편 몸통 위치에다가 바늘을 찔러서 옆으로 한 칸 이동합니다. 자, 지금 형태로 보시면 디귿자 모양으로 계속해서 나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실을 당겨서 바느질을 해주셔야 몸통과 얼굴이 예쁘게 이렇게 붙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이 잘 안 보이도록 실을 많이 잡아당기면서 바느질을 해주셔야지 바느질이 예쁘게 완성이 되, 되, 될 수가 있고요. 이 상태로 한 바퀴를 쭉 돌아서 몸통과 얼굴을 연결을 해주실 거예요. 계속해서 바느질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를 공그르기로 다 두르신 후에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은 한 번 더 바늘로 지나가서 중복되게 마무리를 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끝까지 바느질을 하신 후에는 매듭을 지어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지금 나온 부분에 원단을 살짝 찝어서 실을 한 번 정도만 감아주시고 당겨주신 후에 방금 매듭 지어진 곳에서 바늘을 통과해서 다른 곳으로 바늘을 이렇게 나오게 해주세요. 당겨주면 매듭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실을 당겨서 잡아주시면 이렇게 몸통과 얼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